깊은 잠에서 깨어난 뒤 마주한 건 그야말로 악몽 같은 현실이었다고 합니다.
아, 내가 살아서 돌아왔으니까 사실은 켜보지 말고 지웠어야 되는데 혹시 하고 틀어봤는데 딱 틀었던 그때가 눈물이 나.
그날따라 왠지 모를 불안감을 느꼈다는 지혜 씨는 평소 어학 공부를 위해 지니고 다니던 녹음기의 버튼을 누른 채 잠이 들었다는데요. 시종일관 웃고 떠들며 누군가를 조롱하는 듯한 이 대화가 녹음된 곳은 그녀가 누워있던 수술실이었습니다.
네.
수술실에 가지고 갔던 특별한 이유가 있으세요?
갑자기 그게 두려움이 컸어요. 수술하기 전 이틀 전인가 그날 프로포폴로 죽은 환자가 뉴스에 보도가 됐어요. 그래서 그냥 본능적으로 녹음기를 켰던 것 같아요.
지혜 씨는 5년 전 자신이 수술을 받던 상황이 담겨 있다는 4시간 30분가량의 녹음 파일을 우리에게 들려줬습니다. 지혜 씨가 깊은 잠에 빠져든 뒤 간호사들의 대화가 시작됩니다. 그 후 들려온 대화 내용은 더 놀라웠습니다. 환자가 누워있는 수술실 안에서 대체 왜 이런 대화가 오가는 걸까요? 법원에 수차례 정보 공개 요청을 한 끝에 수술한 지 4년이 지난 작년에서야 병원 측의 CCTV를 입수할 수 있었다는데요.
근데 정말 가슴이 하나도 없다. 소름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한 거지? 하나도 없다, 하나도 없어. 수술에 대한 너무 큰 로망이 있는 거 아니야?
그날 지혜 씨는 성형수술을 받고 있었습니다. 처음엔 단지 팔자주름을 펴기 위해 병원을 찾았다는 지혜 씨는 병원 측의 제안에 마음을 바꿨다고 합니다.
어차피 수술 누울 거니까 가슴이 굉장히 커진다고 하니까 진짜 많이 커질 수 있는 건가? 그렇게 해서 다리 지방도 뽑아서 날씬해진다고 하니까.
결국 850만 원을 지불하고 허벅지 지방 흡입과 가슴 확대 수술을 동시에 받기로 하고 수술대에 올랐다는 지혜 씨.
그런 그녀가 왜 이런 조롱의 대상이 되어야 했던 걸까요?
제가 이거를요 정말 매일같이 들었어요, 음성을. 그래서 얘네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여기서 왜 그런 말을 하는지 이게 그 뜻이라는 거를 나중에 알게 되겠더라고요. CCTV랑 같이 보니까.
녹화된 CCTV 화면에 자신이 녹음한 음성 파일을 입히자 상황은 좀 더 분명하게 드러났습니다. 수술 전 한 간호사가 시술을 위해 그녀의 허벅지 주변을 소독합니다. 그런데 소독을 하는 과정에서 한 간호사가 지혜 씨의 수술용 속옷을 들춰본 뒤 이어진 대화였습니다. 그리고 잠시 뒤 의사로 보이는 남성 2명이 수술실에 들어오자 한 간호사가 제모 얘기를 다시 꺼내는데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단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수술실 안에 들어와서야 수술복을 입는가 하면 아예 처음부터 끝까지 수술모조차 쓰지 않는 의사도 있습니다. 칫솔을 입에 문 채 수술실로 들어온 이 간호사는 수술 도중 버젓이 그 옆에서 양치질을 하고 있습니다. 눈으로 보고도 믿기지 않는 상황. 이곳이 정말 환자가 누워있는 수술실인 걸까요? 간호사들끼리 초콜릿을 먹여주고 받아먹는 이 상황에도 누구 하나 그들의 행동을 제지하는 사람은 없었는데요. 이런 상황이 언제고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은 아무도 하지 않았던 걸까요? 우린 대한성형외과 의사회 대표를 역임했던 전문의에게 이 영상을 보여줬습니다.
저는 많이 놀랐어요. 지금 이 사람도 주치의가 아닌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지방을 계속 빼죠, 지금. 그다음에 또 딴 의사가 들어와서 지방을 또 빼요. 지금 주치의가 지방을 받아가지고 이제 넣잖아요, 이렇게.
지혜 씨가 수술을 받던 수술실엔 총 3명의 의사가 있었습니다. 지방 흡입은 주로 젊은 의사 2명이 맡았고 대표 원장은 뽑아낸 지방을 다시 가슴에 주입하는 수술을 집도했는데요. 그런데
원장을 하나 보고 수술한 거거든요.
어떤 의사가 수술을 한다 뭐 이런 거는
전혀 없었고, 그리고 수술 전에 제 수술실에 들어왔잖아요.
예.
자기들이 수술한다고 솔직하게 말을 했어야죠.
대표 원장과 상담했고 당연히 대표 원장에게 수술을 받을 거라 믿었다는 지혜 씨. 그녀의 주장대로라면 다른 의사들이 수술에 참여한 것만으로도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대리수술이죠, 이거는. 전폭적 유인권이란 건 없어요. 환자가 아파서 간 게 아니잖아요.
예.
미용 쪽 목적으로 간 거잖아요.
지금 원장님이랑 상담을 받고 예, 지방흡입술을 하겠다.
네, 그럼 제가 수술을 해야 되는 거죠.
대학병원처럼 수련의가 없는 개인 병원에선 환자의 동의를 받은 의사만이 집도할 수 있다는 건데요. 문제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뒤늦게 수술실로 들어온 대표 원장이 당황할 만큼 당시 젊은 의사들이 뽑아낸 지방 안엔 많은 피가 고여 있습니다.
지방을 제대로 빼게 되면 이렇게 돼요. 이 지방은 이렇게 나오는 거라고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나 많은 피가 나온 건 지방이 아닌 근육을 건드렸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문제는 그러다 보면 그 밑에 있는 신경을 찌를 수도 있다는 건데요. 그런 사실을 몰랐던 걸까요? 아직 근육과 지방도 잘 구분하지 못하는 의사들이 집도한 수술. 그날 수술실 풍경에서 전문가들이 가장 놀란 장면은 따로 있었습니다.
지금 주변에 아무도 없어요. 이거는 거의 생명권을 침해하는 범죄예요. 이거는 미필적 고의에 의한 생명권 침해 범죄로, 이러고 만약 환자가 죽었으면 살인으로 봐야 돼요, 이거는.
5년이란 세월이 흐른 지금, 그날 수술실에 있었던 의료진들은 각자 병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병원 측의 법률 대리인을 통해 그 입장을 확인하려 했는데요.
지금 그런 상황이라서 너무 곤란하다고.
곤란하시다고요?
일단 말씀은 드렸지만 지금은 듣기 힘드세요.
대표 원장 외에 다른 두 명의 의사가 수술을 집도한 경위는 무엇인지, 수술실에서 보인 의료진들의 언행은 적절한 것인지 우린 서면을 통해 다시 한번 입장을 물어봤습니다.
이렇게 서면이라든가 뭐 전화통화나 곤란하시다고. 네.
저희가 뭐 금요일 방송이거든요.
네.
그 전에 답변 주신다고 하시면 저희가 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하지만 끝내 그들의 입장을 들을 순 없었는데요. 그날 수술실 안엔 여러 명의 간호사도 함께 있었습니다. 그중 한 사람과 어렵게 연락이 닿았는데요.
당시 수술실 분위기가 어땠는지.
근데 이미 너무 오래돼서 기억도 잘 안 나고요. 혹시 CCTV도 보신 거예요?
네.
근데 그 부분에서는 뭐 저희가 그런 게 없지 않나요?
아무것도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그녀.
그 부분이 아예 영상에는 담겨지지도 않은데 저는 그리고 이제 누가 이 말을 했는지 안 했는지 사실 기억도 잘 안 나요. 너무 오래됐어요.
네, 수술실이라는 공간이 이런 행동들을 해도 되는 공간인 건지 좀 여쭤보고 싶거든요. 네,
참을 수 없는 모욕감을 느꼈다는 지혜 씨. 당시 의료진들을 특수 준강제 추행으로 고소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경찰이나 검찰도 그 상황을 보고 아무렇지 않게 생각했다는 것 자체가 나는 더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고소한 거를 가지고 공갈미수범이라고 기소가 됐다는 게 전 너무 분한 거예요.
오히려 병원 측이 지혜 씨를 공갈미수 혐의로 역고소를 했다는 건데요. 당시 병원 측이 제출한 의견서엔 그날 수술실에서 있었던 모든 행위는 의료 과정에서 발생한 것이며 성희롱적인 발언은 없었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들에게 환자는 어떤 의미였던 걸까? 우리가 만난 성형외과 전문의들은 이 일을 단지 지혜 씨 개인의 문제로만 볼 수 없다고 말합니다.
공장식 유령수술이라고 그러는 거거든요. 쌍꺼풀이나 코 수술도요. 하루에 한 3명 하면 지쳐요. 그런데 100명 스케줄을 잡잖아요. 완전히 막 무작위로 벌렸다. 수술대 11개를 집어넣어 놓고, 수술대가 아니죠. 이건 작업대라 표현하는 게 맞겠죠. 한 병원에서 30명 죽인 데도 있다니까. 이게 이해가 돼요, 그게 지금? 보험 처리됐던 환자들만이라도 이건 반드시 전수조사해야 돼요. 그때 이 수술을 누가 했냐. 다 검사해야 돼요. 조사해가지고.
5년이 지난 지금 지혜 씨가 우리를 찾아온 이유도 하나였습니다.
나뿐만 아니고 많은 환자들한테 이렇게 했겠구나. 그때 검사가 나를 기소하지만 않았어도 내가 죄인이 돼서 2년 6개월 동안 재판을 받는 그 시간이 저한테 너무나 억울한 시간이에요.
내 몸을, 내 생명을 차가운 수술대 위에 맡겼습니다. 내 아픔을 조롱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아픔을 치유해 줄 거라 믿었기 때문입니다. 썩은 살을 도려내는 것은 의료인의 몫이겠지만 깨져버린 믿음을 다시 세우는 건 우리 모두의 의무가 아닐까요?